아빠가 일하고 집에 들어오는데 어린 아들이 신나게 아빠한테 달려오면서 물어봅니다. 아빠, 아빠는 한 시간에 얼마 받아? 어, 아빠는 한 시간에 한 이십 달러 정도 받아. 그래? 그럼 나 십 달러 주면 안 될까? 아빠가 순간에 화가 난 거예요. 이 조그만 애가 왜 그런 돈을 필요하냐고 야단치고 방으로 보냈습니다. 그리고 본인도 방에 들어가서 샤워하고 씻고 나오는데 그래도 아들이 뭔가 필요하니까 얘기를 했겠지. 괜히 혼냈네. 그래서 십 달러를 들고 아들 방을 찾아갑니다. 아들아, 네가 달래는 십 달러 여기 있다. 아까 혼내서 미안해. 이 아들이 너무 신나갖고 십 달러를 받고 그리고 침대 위로 뛰어 올라가서 베개를 제키니까 안에 잔돈이 많이 있는 거예요. 아빠가 또 화가 나는 거예요. 이 자식이 돈이 있는데 왜 나한테 이런 큰 돈을 달래지? 근데 화를 내서 화를 내기도 전에 이 아이가 그 나머지 동전까지 들고 아빠한테 달려오는 거야. 아빠, 이게 총 이십 달러야. 아빠랑 함께 저녁 못 먹은 지가 어느새 석 달이 넘었네. 혹시 아빠의 한 시간을 내가 살 수 있을까? 내일 아빠랑 함께 저녁을 먹고 싶어. 우리가 가끔 자식을 사랑한다는 핑계로 열심히 일만 하지만 과연 우리 식구들은 진정한 행복은 어떤 부분에서 더 원하는 게 있는지 조금 생각해 볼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.